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일월 십구일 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요. 주님들, 이게 오전장 차트입니다. 조정 들어오고 시작하죠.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들. 제가 오늘 방송에서 삼성전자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주님들이 참 기대하는 소식인데요. 올해 배당금이 난리 날 것 같다는 소식도 알려드릴 거고요. 주말에 제가 분석을 다 끝내놨습니다. 이월 안으로 최소 목표가를 십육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을 잡아놨는데요. 이거요, 분석이 잘못된 걸 수도 있어요. 일월에 가능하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장기 추세 분석을 끝내놨는데요. 삼성전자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을 완벽하게 끝내놨어요. 그리고 주말 동안에 제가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 우리 주님들이 일월에 꼭 보셨으면 하는 종목 선물로 오늘 방송에서 추천드릴 테니까요. 오늘 방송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정말 배당금 소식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주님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는 물량을 털리시면 안 됩니다. 주님들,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 꼭 기억하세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패턴이 아니고요. 삼각 수렴을 만들고 이전에 고점을 뚫었을 때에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하는 패턴인데요. 코스피가 일 분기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 패턴을 근거로 예측을 다 해놨어요. 코스피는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했고요. 이전 고점을 뚫고 날아가고 있죠. 그랬을 경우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고, 기간으로 보시면 이월 말입니다. 이월 말에 코스피 오천삼백 도착합니다. 아직도 먹거리가 많이 남아있어요. 정말 귀신같이 삼성전자도 이 패턴이 완성됐고요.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다고 했을 때 기간은 똑같아요. 이월 말에 십육만 원 이상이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분석이 잘못됐다는 이유는 지금 추세로 보면은 일월 말에도 가능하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물량 확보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패턴은 교과서에만 나오는 패턴이 아니에요. 우리 고객사이자 AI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한 후에 이전에 상승한 길이만큼 상승한 걸 볼 수 있고요. 이 패턴은 힘이 굉장히 좋은 패턴이라 이 이후에도 조정은 들어오지만요. 여러분들 미친 듯이 올라가서 지금 하늘 꼭대기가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뉴욕 증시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이 ascending triangle 패턴을 완성했고요. 지금 에스앤피 오백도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됐어요. 상반기 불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뒤에 장기 추세를 분석해 드릴 텐데 이십오 년간 우상향하는 장기 추세예요. 항상 이 추세선 상단을 만나러 가는데요. 일월에도 추세선 상단 십육만 원이 훨씬 넘는 십팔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예측이 가능하고요. 그 이, 삼 년 안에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이 분석을 이따가 꼭 들어보셔야 되고요. 그보다 먼저 우리 주민들이 가장 좋아할 소식, 배당금 이야기 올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더 집중해주세요. 그 소식 알려드리고 삼십만 원 가는 분석 해드릴게요. 우리 주민들이 제일 좋아하는 소식일 텐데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삼십일에 나온 기사예요. 이 배당금 지급에 있어서 삼 개년 주주환원 정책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 정책의 마지막 해가 이십육 년도 올해예요. 삼 년간 발생하는 잉여 현금 흐름의 오십 퍼센트를 환원한다. 이런 삼 개년 주주환원 정책을 발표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배당 규모는 얼마예요? 이번 연도가 주주환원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일단 정말 기대가 된다. 이건 확실하고요. 예측치가 나왔는데 놀라지 마세요. 올해 순이익 추정이 구십 조에서 백십 조 원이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주주환원 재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이 중에서 절반이 사십 조 원, 오십 조 원이 책정이 되고요. 이게 주주환원 재원으로 활용될 텐데 이를 전에 현금으로 배당할 경우 배당 수익률이요. 놀라지 마세요. 오에서 육 퍼센트가 나옵니다. 기껏해야 배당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야, 이렇게나 된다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꼭 이렇게 되지 않더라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올해다. 주님들이 좋으신 소식이죠? 지금부터는요 더 집중해주세요. 삼성전자 삼십만 원 가는 분석, 그리고 일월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종목 하나를 제 밤을 새서 찾아놨어요. 오늘 선물로 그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지금부터 삼성전자 삼십만 원 가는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먼저 반도체 섹터는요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지금 지금 삼성전자의 실적은 디램 가격이 상승해 있어요. 그래서 슈퍼사이클 진입된 것도 있고 앞으로 삼 년간은요 반도체 섹터는 걱정 없어요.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이 이천이십팔 년도에 정점을 찍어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이천 년도부터 지금 현재 평행 채널이 생겼고 이십오 년간 우상향하고 있어요. 앞으로의 이십오 년도 이 채널 안에서 움직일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자리죠. 올해 이 자리가 이십만 원이고요. 삼 년 뒤에는 삼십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십육 년도에는 삼성전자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삼성그룹 전체가 좋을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끝까지 놓치지 않고 봐주신 우리 주님들 선물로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종목 한 종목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십육 년도에 이 두 종목만 살펴보시면 우리 주님들 행복해지실 겁니다. 지금부터는 더더더 집중해주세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삼성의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은데요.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주님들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제가 우리 주님들께 꼭 보셔야 될 종목 하나를 추천드린다고 했죠. 주님들 제가 차트 좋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종목 찾느라고 며칠 밤을 샜습니다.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어요. 빨리 이 종목부터 보셔야 될 것 같아서 이게 바로 우리 주님들 시드와 연결되는 거라 그래도 우리 주님들 돈 버는 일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고 호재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종목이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요. 삼성과 연관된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팩토리 핵심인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요. 제가 아무 종목이나 알려줄 수 없죠. 왜냐하면 적어도 상장 폐지될 종목은 알려드리면 안 되죠. 거래 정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려면 어느 정도의 시총은 돼야 되고 일단 적자 없어야죠. 오 년간 흑자에다가 실적 추이를 보시면 오 년간 폭풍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과 연관된 오픈 AI 칠백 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번개 차트란 얘기예요. 이 번개 차트가 나온 이후에 이 바닥에서는요 상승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할 걸 예측하고 있어요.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들 이 년 만에 만날 수 있는 종목이라 놓치면 그냥 끝입니다. 그리고 이미 올라갔을 때는 수익률이 좋지 않아요. 삼성전자도요 오만 원에 잡았어야 지금 현재 십만 원이니까 수익률이 백 퍼센트 되는 거죠. 그 바닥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님들 이거 비교해서 보세요. 삼성전자 왼쪽에 번개 차트 나온 후에 바닥 매집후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백 퍼센트 상승했죠. 그래서 정말 쌍둥이처럼 닮아 있어요. 오른쪽에 제가 찾은 종목 지금 번개 차트 나왔죠. 하단에서 매집 중이죠. 이 오만 원짜리에서 매집했던 구간 정말 똑같이 생겼죠. 단기간에 백 퍼센트 상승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예요. 야, 이걸 어떻게 안 봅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들께 선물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지금 고민되는 부분이 제 방송은 만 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거든요. 그 많은 주님들이 제 방송 보시고 한꺼번에 몰리면 이게 물량이 해결이 될까? 아, 그래 매집이 깨질 거 아닙니까? 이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을 텐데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망칠 수는 없죠. 그래서 고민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아 주님들 이게 갈 것도 안 갈까 봐 지금 조만간에 올라갈 것 같아요. 빠르게 보셔야 될 텐데 제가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바닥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공일공 육오공사 오오칠이 제 번호거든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주임도 귀찮고 저도 귀찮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조금은 귀찮더라도 제가 주주님들께 이렇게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은 종목명 받아보시고요. 각자가 알아서 받는 즉시 살펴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배 떠나면 여러분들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는 삼성의 시대입니다. 삼성만 묻으면 올라가요. 제가 이 종목 정말 기대되고 진짜 천오백 종목을 다 뒤져서 찾았기 때문에 차트 분석했지요. 기업 분석했지요. 아, 지금 바로 그냥 기업 분석 들려드릴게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주님들. 아, 이 기업은 기업 분석했을 때도 너무 좋아요. 영업이익이 오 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칠백구십오억, 이천이십사 년도 영업이익이 팔십육억, 영업이익률이 십 점 팔삼 퍼센트예요. 실적 추이를 보시면 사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지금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에이아이 육백칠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동행하는 종목이에요. 지금 데이터 센터 AI 플랫폼 공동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차트 분석, 기업 분석을 해봤을 때 이만한 종목, 이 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이 바닥에 있는 종목, 삼성그룹이 묻은 종목 안 볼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육오공사에 오오칠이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한해서 제가 무료로 이 종목명 빠르게 주주님들께 보내드릴 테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 주주님들의 시드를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호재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오픈에이아이 스타게이트 칠백 조짜리 프로젝트가 있죠. 지금 현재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는 납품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에이치비엠 포를 납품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디램 가격의 상승으로 실적으로 연결이 되고 있고 메모리 슈퍼사이클이 빨리 돌아왔고요. 거기에 우리 파운드리 부분을 제일 걱정했었는데 이 티에스엠씨가 독점을 하고 있거든요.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티에스엠씨가. 삼성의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이 파운드리 부분이에요. 이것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해결해 줬습니다. 삼성은 테슬라 AI 칩 생산에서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 그래서 이 파운드리 부분을 테슬라가 많이 해결을 해 주었는데 테슬라 AI 칩 라인업을 살펴보시면 에이아이 포와 에이아이 식스 이 부분을 삼성전자가 맡아서 하고 있었고요. 또 좋은 소식은 뭐냐면 에이아이 파이브 부분을 티에스엠씨가 독점하기로 했는데 공동 생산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해결됐고, 그리고 지금 앞으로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인데요. 지금 삼성을 주축으로 하는 대기업들이 모두가 이걸 준비하고 있어요. AI 팩토리라는 것은 에이아이가 스스로 생각하고 제어하는 스마트 공장을 말하는데 이게 모든 섹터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이와 관련된 모든 기업들이 동반 상승 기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성 AI 팩토리 예를 들어보면 뭐 삼성전자, 원익 아이피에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관련주, 부품, 에프에스티, 삼성과 관련된 종목들은요 다 올랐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정말 노릴 종목들이 많은데 이 종목들이요 이 부분이 제일 많이 못 올랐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인 어떤 종목을 찾아낸 거예요. 다들 많이 올랐으니까 저점 잡아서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찾은 거니까요.